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은 금요일, 내일은 토요일, 일요일 주말입니다. 농장에 놀러 오시라고 영상 올려드립니다. 오늘 올리는 아이들은 다 1,500원짜리고요. 사이즈 좋고요. 물건 좋습니다. 농장애들 많이들 놀러 오세요. 아도데스, 아도데스, 요게 조금 있으면 사과같이 동그랗게 몰아져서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 아도데스. 아도데스. 물들고 꽃 피면 이쁜 아이들, 소인재, 소인재. 요것이 빨갛게 물들면 진짜 이쁜 아이들이거든요. 향도 조금 있고요. 근데 꽃이 피고 나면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소인재. 홍매화, 요것이 또 물들면 많이 이쁩니다. 사이즈 좋고요. 목대 있고요. 키는 한 15cm 정도 되는 아이고, 물들면 진짜 이쁜 아이들, 홍매화. 우주목 신품종이고요. 아니, 구품종이고 초창기 물건입니다. 우주목. 다음에 선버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버스트 철화가 있습니다. 선버스트 철화는 사이즈가 요것도 한 15cm에서 한 20cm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생각보다 많이 이쁜 아이들이고, 추위에 그 다음에 더위에 굉장히 강한 아이들, 선버스트 철화. 물들면 많이 이쁜 아이들, 군작, 묵은둥이고요. 굉장히 오래된 아이들, 군작. 익스펙트리아 철화, 사이즈 좋고요. 요 아이도 물들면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되게 이쁩니다. 요거 큰 분에다 심으시면은 짱짱하니 좋고요. 익스펙트리아 철화.
희귀린, 희귀린 요즘 많이 비싸죠. 요것도 똑같이 1,500원씩 파는 아이들인데 생각보다 많이 이쁩니다. 꽃은 잔잔하고요. 희귀린. 그 다음에 콩란 사이즈 많이 좋은데, 이거 한꺼번에 이렇게 놨더니 전부 다 달라붙어 가지고 조금 띄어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레시오 금, 세레시오 금 사이즈 많이 좋습니다. 요거는 늘려서 키우시면 많이 이쁜 아이들. 세레시오 금하고 콩란하고 같이 놨으니까 뽑아 가시면 됩니다. 다음에 오팔금 자연군생들이 굉장히 많고요. 목대 좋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요거는 합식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팔금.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가 있고 퍼플 엔젤이 있는데요. 퍼플 엔젤은 가운데로 몰아진 아이들이 끼고 요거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 좋고요. 묵은둥입니다. 퍼플 딜라이트. 그 다음에 분홍 용월, 분홍 용월, 용월이 있고요. 분홍 용월이 있고요. 저희 집은 거의 분홍 용월이 한 80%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숫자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목대 좋고요. 분홍 용월. 펜지. 우와, 색깔들 많이 이뻐졌습니다. 색깔 노랗고 요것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 펜지. 은월, 하얗게 털이 뽀송뽀송하게 있는 아이들 은월. 하얀색인데 여름에 굉장히 강한 아이들이거든요. 요것도 키우실만 합니다. 은월, 은월. 경화금 사이즈 좋고요. 물 잘 들어 있고요. 아주 튼튼하고 색깔 이쁩니다. 경화금, 경화금. 부용 자연군생 사이즈 좋고요. 자구 많이 달려 있습니다. 요거는 물을 늦게 주셔도 되고 자주 주셔도 되고 상관없는 아이들인데 집에서 키우시면 진짜 이쁜 아이들 부용.
TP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튼튼하고 묵은둥이고. TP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토요일날 일요일날 놀러 오시라고 영상 찍어 드리는 거니까 천천히들 보시고 놀러들 오십시오. TP 홍대화금, 홍대화금. 원래 이제 금들이 없다 보니까 홍대화로 이렇게 불렀는데 처음에는 이름이 홍대화금으로, 원래가 금이 아니어도 홍대화금으로 이름을 불려지고 있었습니다. 홍대화금. 다음에 풀일 마디바, 풀일 마디바 사이즈 좋고요. 웨이브 잘 젖어 있고요. 가격 많이 비쌉니다. 저희 농장은 1,500원씩인데 많이들 골라 갖고 가셔서 큰 분에다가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 풀일 마디바. 다음에 머니 메이커 금, 머니 메이커 금, 머니 메이커 금. 황금 세덤, 황금 세덤. 요거는 노숙도 되니까요. 밖에다 심으셔도 됩니다. 황금 세덤. 안다미로. 요것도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들인데 하나씩만 심으셔도 됩니다. 요 안다미로는 생각보다 사이즈가 많이 크고요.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들 안다미로. 요거는 합식 안 하시고 그냥 하나씩만 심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안다미로. 희성 묵은둥이 사이즈 좋죠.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시간이 굉장히 오래됐는데 요것도 합식해서 심으시면 이쁜데 꽃은 하얀색으로 핍니다. 희성. 레드베리. 이번에 저희가 좀 많이 늘려서 이렇게 군생으로 해서 사이즈 좋은 아이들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도 많이들 골라 갖고 가시고요. 햇빛에다 오랫동안 달궈서 많이 이쁩니다. 레드베리. 신상품 라이트, 신상품 라이트. 색깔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이들이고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들 라이트.
합식하면 이쁜 아이들 레티지아. 사이즈 좋고요, 목대 좋고요, 자구 많이 달려있고 자연군생입니다. 얼굴을 이렇게 좀 작게 만들어 놨는데 요게 이제 크게 키울 수도 있고 작게 키울 수도 있고 그러는데, 요 아이들은 시간을 굉장히 오래 걸려서 만든 아이들 레티지아. 다음에 1월금, 1월금 까라솔하고 많이 틀리는 아이들 1월금 까라솔이 있고요, 레티지아가 있는, 아니 까라솔이 있고 1월금이 있는데 저희 집은 거의 1월금을 많이 키우고 있으니까 요거 많이 키워보십시오. 생각보다 많이 이쁩니다. 색깔이 진짜 이쁘거든요. 1월금. 우와. 1월금. 루비 프리티 색깔 이쁘죠? 프리티 전에 있던 프리티들은 물이 안 드는데 요거는 이제 교배를 시켜서 만들다 보니까 색깔이 굉장히 진합니다. 루비 프리티. 독일 샴페인 환엽, 독일 샴페인 환엽 사이즈 좋고요. 요네들은 또 백금이네. 색깔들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 아이들. 독일 샴페인 백금. 요거 딱 한 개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개 중에. 요거 또 오시면 보고 골라 가십시오. 표시 안에 풀 하나 달려있네. <laughs> 독일 샴페인. 수입 칼라 송엽국. 요거는 이제 국산 송엽국이 있고 요거는 수입인데요. 생각보다 많이 이쁜 아이들, 꽃이 이쁜 아이들 진짜 이쁘죠. 칼라 송엽국은 저희가 이제 사이즈별로 다 있는데 아주 큰 대품도 있고 중간품도 있고 소품도 있고 그러니까 많이들 골라 갖고 가시고요. 댄섬, 요즘 꽃대 굉장히 많이 올리는 아이들 댄섬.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다 1,500원씩이고요. 농장에 오시면 진짜 물건들, 좋은 물건들 많으니까 많이들 골라갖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